주가가 너무 올라가서 또 내가 가진 종목은 빠져서 속상하신 분들 계시죠? 그 문제를 제가 오늘 해결해 드리고요. 초보자들이 실수하는 방법, 실수해서 실수하는 것, 초보자 때 수익 안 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초보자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어, 특히 초보자 여러분들의 또는 여러분들이 초보자일 때 질문이 있잖아요. 오늘 좀 많이 좀 올려주면 좋겠어요. 제가 이번에 책을 하나 구상했는데요. 초보자 때 실수한 것들, 초보자가 실수하는 백한 선이라는 책을 만들려고 그러거든요. 여러분의 실수를 들어보고 싶고 실수를 자료로 해서 책을 쓸 거예요. 그리고 자료 보내준 분들에게는 앞으로 소정의 예, 편지도 좋습니다. 어, 어, 사례를 하겠습니다. 고수님들 많이 오셨는데 요새 또 재미없는 분들도 많이 오셨죠? 여러분 힘든 거 오늘 한번 쭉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이 안 되고 힘든 방법을 해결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초보자들을 조사해보면 재밌는 게 너무 많아요. 어제도, 어젯밤에 이제 제가, 어, 원래 그 화요일 저녁에는 저는 이제 또 공부하러 가는 시간이잖아요. 원래 대학원 가는 시간이에요. 근데 어제는 미팅을 했어요. 어, 신문사의 그 경제신문의 증권부장님하고 어제 저녁 기자 한 분하고 밥을 먹었는데요. 주식이 너무 올랐다는 거예요. 지금 해도 되냐고. 저거 하나 쓰시죠. 이민은 아직이다. 오늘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려고 그래요. 지금도 그런 생각 가진 분 계시죠? 예, 혹시 너무 올랐다고 생각되는 분들 삼 번 한번 눌러보세요. 조정이 필요해. 예, 그런 분 삼 번 한번 눌러보세요. 이민은 아직이다. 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그, 예, 이민은 아직입니다. 그 다음에 남에게 초보자가 실수하는 것들 중에서 늘 이런 생각을 하죠. 더러운 주식이라도 거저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만 하면 돼. 그리고 여차하면 스탁론이라도 써가지고 돈만 벌면 돼. <clears throat> 아주 개 같은 생각이죠. 똑똑한 생각인데 그런 생각하는 마음속에 가지고 있다면 계좌에 돈이 줄고 있을 겁니다. 그죠? 남에게 팔아서 내가 이익을 본다고. 그리고 결론적으로 뭐죠? 순이 엄마, 바보 같은 순이 엄마한테 팔려고 그러잖아요. 다른 말로 하면 뭘까요? 더 바보를 찾는 거예요. 나보다 더 바보. 사실은 지가 제일 바보인데 더 바보를 찾죠. 그죠? 예. 너보다 이런 주식을, 나쁜 주식을 만지는 사람은 너보다 더 바보는 없어요. 돈 잃은 사람이요, 자기가 개별주나 부실주를 사가지고 돈을 잃었다고 하면요, 가만히 반성해 보세요. 나는 나보다 더 바보를 팔려고 그러는데 안 팔리죠? 그죠? 잘 생각해 보세요. 나보다 더 바보를 찾지 말라고요.
나보다 더 바보는 없다. 음. 더 바보를 찾지 말어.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은 가장 바보야. 여러분 그동안 손해본 거 가만히 생각해보면요, 테마주, 정치 테마주, 부실주고 돈도 못 버는 회사를 사가지고 나보다 더 바보에 대해 팔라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 안 팔려가지고 지가 바보가 됐잖아요. 그 생각을 먹는 순간 그 사람은 더 바보야. 주식은 마음의 사업이라니까. 주식은 마음의 사업이라는 그 이유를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보더라고. 주식은 마음의 사업이라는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부실주가 뭔지도 모르고 샀다는 건 뭐냐면 아무것도 모르는 유치원생이 에, 카지노 가서 돈을 따겠다는 거하고 똑같은 거잖아. 그지? 아장아장 걸어가면서 아 그냥 질러 질러 그냥, 아유, 그냥 베팅해 그냥. 주식시장은 교묘한 광고로 여러분에게 주식을 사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동안 당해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고수가 된다는 건 뭐죠? 광고쟁이가 되는 거예요. 광고를 이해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 주식 살 때 그랬잖아요. 그 주식 부실주 돈도 못 버는 거, 재무제표 분석하면 완전히 썩은 거, 그죠? 여러분이 어떤 특정 종에 꽂히면 부자아빠가 아무리 분석해줘도 제 말 안 듣습니다. 그리고 가서 뒤지게 터지고 나중에 울면서 회개하네 이지랄하고, 아 그때 부자아빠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 영 장이가 재미가 없어. 재미가 하지 말라는 것만 하고 말이야. 맨날 말이야. 아 그냥 나는 할 수 있는데 말이야. 나는 먹고 톡 가면 되는데 말이야. 나는 나는 스탁론 써도 난 잽싸게 손절하고 톡 가면 되는데, 이런 생각으로 기어 들어가잖아요. 도둑놈 심보 아니에요. 그래서 주식으로 돈 잃은 사람들은 다 도둑놈 심보야. 회개해. 착한 놈은 안 잃어. 아, 돈 잘 버는 회사, 배당도 주는 회사, 시간이 지나가면 가치가 올라가는 회사, 이런 거 사놓고 안 보면 부자 되는데 더러운 주식이라도 사갖고 돈을 벌겠다고 하는 심보가 뭐야? 도둑놈 심보지. 여기 써놨잖아. 도둑놈 심보. 계좌를 들여다봐. 계좌를 이렇게 검사하면 다 나와. 심보가 어떤 건지. 그러니까 어디 가서 돈 잃었다 소리 하지 마. 에? 그 모르니까 애들이 그러지. 아, 우리 아버지는 말이야 주식을 에? 투자 투기하다가 말이야 돈을 잃었대. 회사가 막 해서 부숴놨대. 뭐 이런 소리, 개뿔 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 거기에 본심이 뭐가 들어가 있었냐면 나의 나쁜 마음이 그런 주식을 사게 한 거란 말이야. 맞아 틀려? 공감하시면 일 번. 공감 못해! 난 아니야! 이 번 누르세요. 괜찮아요.
그래서 돈 잃는 놈들은 다 도둑놈 심보 가진 놈들이야. 그 도둑놈 심보를 이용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삼십 년 동안 나도 많이 잃었잖아요. 다섯 번이나 깡통나고 그 수없는 많은 세월 눈물로 보냈잖아요. 길바닥에서 막 장사도 하고 보험도 팔고. 지금 깡통 난 애들 니들 잘 들어. 우선 열심히 뭔가 해야 돼. 돈도 쥐뿔도 다 잃어놓고 노동을 안 하고 종잣돈을 만들려고 그러면 종잣돈을 만들어야 개뿔 돈을 벌지. 종잣돈 하고 들어 누워가지고 그냥, 예? 계속 강의만 무방 들면 뭐하냐. 나가서 알바해. 이런 거 누가 잃었어? 네가 잃었잖아. 응? 그럼 종잣돈 만들러 나가야 되는데 노동은 안 하려고 그래 지랄하고. 노동은 전부 조선족이나 뭐 저기, 예, 필리핀 사람들이 와서 일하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앉아가지고 그냥 컴퓨터로 그냥 모바일로 그냥 단타나 치려고 그러고 아주. 그거 안 되는 거야. 그리고 쳐다보면 못 먹어. 이건 쳐다보면 단타 치게 돼 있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광고를 일해야 되고요. 자기 개발을 해야 돼요. 주식은요, 사업입니다. 사업이라고 생각하는 분 일 번, 재미있는, 어, 단타라고 생각하면 이 번. 우리 그 생각을 하면 안 돼. 그러면 어떤 생각을 해야 벌까? 내가 산 종목이 돈을 잘 벌고 가치가 있으면 팔고 싶어요? 안 팔고 싶어요? 계속 올라갈 종목인데 막 팔고, 막 팔고 싶어? 아니, 계속 올라가는 종목 팔고 싶은 놈은 없을 텐데, 그지? 여러분, 만약에 계속 올라가는 종목이 있다면 하이닉스 뭐 팔고 싶어요? 어, 막 올라가는데 팔고 싶어? 삼성전자. 아, 삼성전자는 본주는 비싸면 우선주 팔고 싶어요? 계속 팔고 싶어? 수십 년 들고 가도 안 팔아도 큰일 나. 안 나. 내가 판 주식을 저 건너 순이 엄마가 사서 먹을 수 있는 종목. 응? 좋은 주식은 인플레이션에 의해서도 무조건 일 년에 삼 퍼센트씩은 올라가. 배당률 한 오 퍼센트 받는다고 하면 일 년에 무조건 오 퍼센트는 올라가는 거야. 주가가 가만히, 주가의 자산이 아무리 가만 놔둬도 삼 퍼센트씩은 올라가. 인플레이션에 의해서. 주가는 그래서 일 년에 최소한도 삼십 퍼센트씩은 올라가야 돼. 자, 삼성전자 연구해보자고. 자, 여기 바닥에 보면은 본주로 가보자. 본주로. 바닥에 보면 자, 여기가 천오백 원이야. 천오백 원. 만 오천 원 열 배, 십오만 원 백 배, 백오십만 원이면 천 배야. 내일 모레 가면 이천 배 올라가네. 이천 배. 그지? 내일 모레 이제 오십만 원만 더 가면 이천 배 올라가는 거야. 그러면 지금 다 빼고 천 배만 먹었다고 그러자. 천만. 일억이면 천만 원 됐어. 그러면 이 일억이면 천만 원인데, 에, 지금은 이제 현실로 들어왔을 때 얼마 올랐어요? 일억이 천 배가, 저, 지금은 천오백, 천칠백 배 올라갔네. 그지? 예. 그러니까 일억, 일억이 이 계산을 하면 삼십 년 동안에 지금 보면은 한, 음, 천오백 배 이상 올랐기 때문에 삼십 년을 삼 토막, 십 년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오백 배 올랐잖아요. 오백 배. 십 년. 일 년에 오십 배씩 올랐어요. 프로테즈로 오천 퍼센트씩 오른 거예요. 이게 복리의 마술이에요. 매매한 사람이 매매 안 한 사람보다 더 못 벌었어요. 사고 판 사람이 더 순위 엄마한테 팔고 나 톡 가야지 한 사람 더 못 벌었어요. 어떤 분이 어제 어떤 분 정말 증권계에 계신 분을 만났는데 백사십만 원에 삼성전자 샀대요. 이거 백사십만 원 샀는데 이게 떨어져가지고 속상했는데 백사십만 원 오니까 본전에 팔았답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죠? 매수해서 고생 신나게 하다가 본전 주면 팔죠? 또 떨어질까? 여러분 우량주로 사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개별주로 백날 재주를 부려도 우량주만큼 못 봅니다. 나는 그래서 여러분에게 반드시 이 삼성전자 같은 주식을 한국에 있는 게 한국에만 있는 거 아니에요. 해외에도 있어요. 미국에도 많이 있고요. 그죠? 자, 여기 볼까요? 해외에 가면 또 있어요. 음. 자, 여기 보자고요. 지금 <clears throat> 어, 존슨앤존슨 이런 거 보세요. 계속 올라가잖아요. 이거는 뭐 한 칠십 년, 팔십 년 올라가는 것 같아. 예. 중국에도 있죠. 중국에도 있는데 에, <clears throat> 지금은 조정받고 있죠. 그죠? 자, 존슨앤존슨만이 아니라 요번에 보니까 에모. 이야, 그거 정말 요번에 그 전자담배 나온 거 어제 식사한 사람이 그걸 가져왔더라고. 이야, 필립 모리스가 전자담배가 담배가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전자담배. 담배가 들었다 일 번. 안 들었다 이 번. 바로 그게 상식이에요. 담배를 펴봐. 우리가 케이티엔지나 필립 모리스를 살려면 담배를 펴봐야 되겠더라고. 그 안에 풀잎이 들어있어요. 담배가. 기존의 담배는 불로 태우는 담배라면 새로 나온 전자담배는 담배가 들어갑니다. 매번 탄환 일발 장전 담배를 그대로 꽂아요. 담배 이파리를 꽂아야 됩니다. 먼저 방식은 태우는 거지만 이번 방식은 찌는 방식입니다. 찌면서 거기서 담배 맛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니코틴이나 타르가 제거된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아, 아, 가만히 있어봐. 이거 어제 내가 찍어왔는데.
다 일요일날 보여줄게, 일요일날. 아이. 이게 담배를 또 쪄가지고 빨뿌리 이런 게 다 충전식으로 돼가지고 기계를 하나 더 추가해서 파니까 담배는 담배대로 담배가 또 조금해. 가격은 사천 원이야, 지랄하고. 담배값은 똑같더라고. 거기다가 전자 빨뿌리를 하나 거기다 꽂아야 되니까 그걸 또 따로 팔아먹는 거야. 야, 매출이. 그 기계가 또 얼마야, 그거. 그 기계 얼마야, 그거. 담배 사천 원, 그게 기계 얼마 여기 있을 것 같아. 써봐, 누가. 아, 그러니까 이 새끼들 대가리가 아주 그 필립 모리스가 왜 수십 년, 수백 년 올라가는지 내가 이제 그걸 알 것 같아. 아유, 이 새끼들 머리 썼어요. 전자담배에 니코틴 제거 해로운 거 다 제거하고 쪄서 핀다 이래가지고 <laughs> 저 매출은 그냥 나온 거잖아. 야, 정말. 그래서 이제 케이티엔지 곧 나온답니다. 케이티엔지 가진 여러분들 기뻐해 주세요. 앞으로 담배는 그 인스턴트 그 향을 맡고 싶겠어요? 응. 십구만 원? 십구만 원? 이야, 끝내준다, 끝내줘. 야, 건강해진다니까 같은 담배에다가 십구만 원을 투자하게 되는 거잖아. 근데 그게 소모품이더라고. 야, 정말 끝내줘요. 대가리가 끝내줘. 담배 파는 새끼들 했던 담배회사. 아, 삼천 퍼센트 빠졌네. 자, 잘 들어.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거는 수십 년 올라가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사셔야 돼요. 제가, 어, 중국의 에, 비주만대 샀죠, 제가. 이거 가지고 있잖아요. 예, 이게 모태똥술. 어, 여러분, 어, 저식이 가면 있잖아요. 여러분, 저희 가면 봤죠? 면세점 가면 있습니다. 아, 그게 모태똥술입니다. 지금 아마존이나 이런 게 앞으로, 어, 존슨앤존슨이 오십 년, 칠십 년 올라가듯이 앞으로 얘도 몇십 년 올라가겠죠. 이런 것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해외를 공부하셔야 됩니다. 해외를 공부하셔야 돼요. 이해가세요? 자, 그 다음에 음, 제가 중국 거 지금 두 개 가지고 있죠. 평안보험. 이 평안보험도 보면요, 우리나라 삼성화재 같은 거죠. 예, 제가 이천오 년부터 얘기했던 거예요. 요거 잘라다 붙여야 된다. 무상증자라 그렇습니다. 무상증자라 잘라다 붙여야 됩니다. 신고가 났어요. 신고가. 그래서 마음속에 너무 단타치고 뭐 그런 생각 가지고 있다면 그걸 지우세요. 예? 지우셔야 됩니다. 예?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가야 되는 거는, 예, 좀 방법을 바꿔야 돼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메, 시간이 많이 됐네.
후딱후딱 가야 되겠네. 그 다음에 여러분이 흘러내리는 종목을 에다가도 뭐가 좋다 뭐가 좋다 해서 사가지고 에, 먹으려고 하는 셈법. 결국 에, 공통적으로 여러분이 봐야 되는 거는 좋은 주식들의 특징이 어때요? 우상향한다는 거잖아요. 우하향하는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돈을 벌려고 하는 거는 잘못된 겁니다. 중국 주식은 뭐 있죠? 뭐 유보율 구천인데 흘러내리는 게 제목이 뭐냐고. 그거라든지 엊그저께 우리 회원님 가진 바이오 주식 그런 것들 좀 내놔봐. 이렇게 흘러내리는 종목으로 돈을 벌려고 하면 안 된단 말이야. 응? 나쁜 주식이라도 그저 나는 올라가서 먹기만 하면 돼. 못 먹어. 어. 아유. 이런 주식으로 돈을 못 먹죠. 이거, 이거 유보율이 구천인데 이게 무슨 주가는 이렇게 뻥이잖아요. 그리고 신규 상장 종목 검증 안 되면 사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이게 사기친 거예요. 오천이백 원에서 어떻게 천이백 원까지 빠집니까? 잘못된 거죠. 그리고 바이오 들어가는 거 다 좋아하죠. 바이오도 바이오 나름이에요. 좋은 바이오. 예를 들어서 어, 미국에도 바이오 좋은 거 있죠? 바이오 원조 있잖아, 미국에. 예, 그런 바이오를 여러분이 사셔야 돼요. 좋은 바이오를. 나쁜 주식을 가지고 돈을 벌려고 하는 거는 여러분이 잘못된 생각입니다. 지금 이게 제가 그래서 어, 해외를 지금 가고 있잖아요. 요것도 지금 제가 아, 제 계좌인데 지금 독일하고 어, 독일, 프랑스, 그 다음에 브라질 채권에 투자한 육억짜리 계좌입니다. 육억짜리 계좌인데 지금 이게 육억 칠천 정도 됐으니까 십 퍼센트 이상 벌었습니다. 이거. 예. 원래는 이 채권만 가지고 있었어요. 채권에서 제가 이억 가지고 한 칠천 정도를 벌었거든요. 칠천 정도를 벌었는데 이번에 해외를 샀는데 요, 요 해외 산 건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마이너스도 아직 나고 마이너스 일 퍼센트도 나고 이 퍼센트도 났는데 중요한 거는 요 이런 종목을 여러분이 독일, 독일 주식, 예, 결국 어, 왜 부자아빠가 독일 주식과 프랑스 주식을 샀을까를 여러분이 생각해야 되고요. 저의 생각이 아닙니다. 내 생각이 아니에요. 전 세계의 돈이 흘러가는 곳을 찾아가서 보니까 돈이 흘러가고 있더라고요. 그게 블룸버그입니다. 블룸버그 안 보고 주식 투자하는 것은 맹인이 지팽이를 안 짚고 길거리를 걸어가는 것과 같다. 써요. 써, 써, 빨리. 음. 응? 블룸버그로 분석하지 않고 투자하는 것은 맹인이 지팡이 없이 찾기를 그지? 최초! 최초! 단독! 유사투자자문, 그러니까 증권 전문가로서는, 인터넷 전문가로서는 최초! 예. 누구든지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래요. 거기 등록한 날짜가 있으니까, 어, 그걸로 지금 유사투자자문에서는, 예, 최초. 알았죠? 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단타 치면서 남의 돈 먹으려고 하지 마세요.